어제 병원에서 한 노인을 만났습니다. 늘 건강하다고 생각했던 분인데 혈관이 막히고 신장이 망가져서 숨이 가쁘다고 했습니다. 놀랍게도 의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최근에 깻잎 자주 드셨어요? 고기랑 싸먹었다면 그게 원인일 수도 있습니다. 저도 충격을 받았습니다. 평범한 반찬이라고 생각했던 깻잎이 혈액 속에서 염증을 일으키고 심장이나 신장이 약한 사람에겐 치명적인 결과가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그때 처음 알았습니다. 우리가 좋아서 먹는 음식이 독으로 바뀌는 순간 그 무서운 경고를 아무도 알려주지 않지요. 이 영상은 깻잎을 갑자기 먹지 말라는 영상이 아닙니다. 오히려 어떻게 먹으면 보약이 되고 어떻게 먹으면 독이 되는지 방향을 이야기하는 영상입니다. 저도 이 방법을 실천하고 나서 혈압약을 줄였습니다. 손 저림도 사라지고 아침 붓기가 훨씬 줄었지요. 만약 지금 깻잎을 자주 드신다면 오늘 이야기는 반드시 끝까지 들어보셔야 합니다. 당신의 건강을 지키는데 이 영상이 큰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건강은 한순간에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한순간에 넘어진 사람은 대부분 이미 경고를 무시해왔던 사람입니다. 앞으로 건강 정보를 계속 받아보고 싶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깻잎은 건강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항산화 성분도 많고 칼슘도 풍부하고 뇌 건강에도 좋다는 이야기를 자주 들었지요. 실제로 병원에서도 나이가 들수록 깻잎, 시금치, 두부 같은 음식은 자주 드세요 라고 권합니다. 그래서 저는 더 자주 먹었습니다. 그런데 젊었을 때와 달리 육십 세가 지나면서 몸의 반응이 달라지는 걸 느끼게 되었지요. 예전에는 편안했던 소화가 갑자기 더디게 돌아가고 자고 일어나면 손이 저릿저릿한 느낌이 들고 얼굴이 붓는 날도 많아졌습니다. 어쩌면 깻잎 때문이 아니라 나이가 들며 몸의 방식이 달라졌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깻잎을 포함한 건강식도 잘 먹으면 약이지만 방식이 틀어지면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느 전문가가 이야기한 말이 기억납니다. 육십 세 이후의 음식은 영양이 아니라 반응을 기준으로 선택해야 합니다. 이 말이 정확했습니다. 깻잎에 들어있는 칼륨은 실제로 혈관과 근육에 좋은 역할을 하지만 신장이 약해진 사람에게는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배출되지 못한 칼륨은 혈액 속에서 불안정한 균형을 만들고 그 결과로 부정맥이나 어지럼증, 가슴 두근거림이 생길 수 있다고 했습니다. 저는 이 말을 듣고 그날 저녁부터 깻잎을 무조건 많이 먹지 않았습니다. 좋으니까 많이 먹는다는 생각이 어떤 상태에서 먹어야 하는 음식인지 살펴보자는 방향으로 바뀌었지요. 반찬으로 나오는 깻잎장아찌도 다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평소에 밥도둑이라고 불렀지만 조사해보니 깻잎장아찌 한 접시만으로도 하루 나트륨 촉진량을 거의 채울 수 있다고 했습니다.
깻잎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양념과 조리법이 문제였습니다. 나이가 들면 나트륨은 단순한 염분이 아니라 혈관을 긴장시키는 독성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매운 양념, 짠 양념에 절여 먹는 방식은 깻잎의 항산화 성분보다 염분이 먼저 작용합니다. 몸이 서서히 붓고 혈압이 올라가고 아침이 무거운 이유가 깻잎 때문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깻잎을 먹는 방식이 몸의 문제를 강화하고 있었을 가능성은 충분히 있었습니다. 그제야 이해가 되었습니다. 깻잎은 약이 아니라 방향을 결정하는 음식이라는 사실입니다. 젊을 때는 그저 영양만 따지면 되었지만 육십 세가 지나면 몸속 균형이 약해지기 때문에 식단의 조합이 훨씬 중요해진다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깻잎을 단순히 좋은 음식으로만 보는 시선을 벗어나야 한다고 느꼈습니다. 오랫동안 먹었기 때문에 더욱 정확하게 알아야 할 음식이 깻잎이었지요. 저는 그 후로 깻잎을 먹을 때 내 몸은 지금 어떤 상태인가? 를 한번 생각한 후 식탁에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깻잎은 분명 도움이 되는 음식입니다. 그러나 신장이 약하거나 혈압이 불안정한 분에게는 조심해야 할 순간이 존재합니다. 잘 먹으면 도움이 되지만 방식이 잘못되면 긴 시간 동안 쌓여 몸을 약하게 만들 수 있는 음식이었습니다. 그래서 깻잎을 끊을 필요는 없습니다. 단지 어떤 방법으로 먹느냐가 중요할 뿐이지요. 깻잎이 위험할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나면 대부분 이렇게 묻습니다. 그렇다면 깻잎은 이제 먹지 말아야 합니까? 저는 이 질문 앞에서 한동안 고민했습니다. 그런데 다시 자료를 찾아보니 놀라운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깻잎은 여전히 강력한 보약이었습니다. 다만 방향이 잘못되면 독이 될 뿐이었지요. 그 말은 곧 방향만 바꾸면 지금도 충분히 우리 몸을 회복시킬 수 있다는 뜻입니다. 사실 저는 깻잎을 줄인 것이 아니라 올바른 방식으로 다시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부터 몸이 조금씩 달라졌습니다. 깻잎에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강력한 성분들이 들어 있습니다. 특히 루테올린과 피톨 성분은 뇌와 혈관을 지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실제로 한 연구에서 깻잎은 잎채소 중 항산화 지수가 가장 높은 식품 중 하나로 나타났습니다. 깻잎 사장만 먹어도 우유 반 잔의 칼슘을 대체할 수 있다는 설명도 들었습니다. 저는 그때부터 깻잎을 다시 보기 시작했지요. 많이 먹는 것이 아니라 꾸준히 먹는 방식으로 방향을 바꾸었습니다. 그 작은 변화가 몸의 밸런스를 달라지게 만들었습니다. 깻잎의 첫 번째 효능은 뇌 기능 보호입니다. 깻잎 속 루테올린은 뇌세포의 염증을 줄이고 신경 호르몬의 과도한 분비를 조절해 스트레스 반응을 낮춰줍니다. 아침에 머리가 멍하고 집중력이 떨어질 때 깻잎을 일정하게 섭취하면 머리가 맑아지는 것을 느낀 분들이 많았습니다. 저 역시 그 느낌을 경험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혈관 보호 효과입니다.
피톨이라는 성분은 혈관벽을 보호하고 노폐물이 쌓이는 속도를 늦추어 혈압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나이가 들수록 혈관 건강이 중요한데 깻잎은 이 부분에서 은근히 큰 역할을 하는 식품이었습니다. 세 번째 효능은 장 건강 강화입니다. 깻잎은 소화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유익균의 활동을 돕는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저는 변비가 잦았던 시기에 깻잎을 꾸준히 먹었고 배변 리듬이 조금씩 안정되는 경험을 했습니다. 네 번째는 스트레스 완화와 수면 개선입니다. 깻잎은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역할과 함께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을 조절합니다. 밤에 잠들기 전 두 장 정도 먹는 습관을 들이고 나서 아침이 비교적 가벼워졌습니다. 다섯 번째 마지막 효능은 항노화 항염 효과입니다. 활성산소가 높아지는 중년 이후에는 몸이 느리게 손상되고 빠르게 피로합니다. 깻잎은 이 손상을 막아주는 일종의 방어막 역할을 합니다. 이처럼 깻잎은 분명 몸을 되돌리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 힘을 제대로 활용하고 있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장아찌나 짠 양념으로 먹는 방식은 깻잎의 장점을 모두 지워버리는 조리법이었습니다. 젊었을 때는 그저 맛있다는 이유로 먹을 수 있었지만 육십 세 이후에는 어떤 방식으로 먹는지가 훨씬 중요해졌습니다. 깻잎은 정말 건강한 식품이지만 동시에 섬세한 식품이기도 합니다. 약처럼 먹어야 효과가 있고 약처럼 먹지 않으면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깻잎은 이제 반찬이 아니라 섭취 전략으로 바라봐야 할 음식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오늘도 식탁에서 깻잎을 떠올립니다. 많이 먹으려는 것이 아니라 제대로 먹으려는 마음으로 준비합니다. 그렇게 방향을 바꾸니 몸이 천천히 반응하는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깻잎은 여전히 보약입니다. 단지 보약처럼 다루어야 할 식품일 뿐이지요. 그렇다면 어떤 식단과 함께 먹어야 그 효능을 제대로 끌어낼 수 있을까요? 깻잎의 힘을 제대로 끌어내려면 어떤 음식과 함께 먹어야 하는지 알아야 했습니다. 젊었을 때는 깻잎을 고기랑 싸 먹는 것만 생각했었지요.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단순한 조합이 아니라 깻잎 속 영양소를 살리고 몸의 회복력을 높여주는 궁합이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음식들은 특별하지 않습니다. 마트에서 쉽게 살 수 있고 이미 냉장고 속에 있을 만한 재료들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실천도 어렵지 않습니다. 깻잎이 보약처럼 작용하려면 사실 복잡한 조리법이나 거창한 재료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단지 잘 맞는 재료를 만나게 해주면 됩니다. 첫 번째로 추천드리고 싶은 궁합은 바로 달걀입니다. 깻잎의 칼슘은 달걀에 들어있는 비타민 D와 만나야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몸이 영양분을 받아들이는 데는 순서와 조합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저는 깻잎을 달걀말이 위에 올려 먹기 시작했고 아침 공복에 한 번씩 그렇게 먹는 습관을 들였습니다. 속이 편안했고 소화가 한결 수월해졌습니다.
깻잎을 무침으로만 생각하던 분들이라면 달걀과의 조합은 한 번쯤 꼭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칼슘이 뼈를 지키는 속도 역시 실제로 달라집니다. 두 번째 궁합 음식은 두부입니다. 깻잎 속 식이섬유와 두부의 단백질이 만나면 장내 환경이 안정됩니다. 저는 예전에 깻잎과 두부를 따로따로 먹었는데 두부 무침에 깻잎을 넣기 시작하고 나서 배변 리듬이 조금 달라지는 걸 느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장의 힘이 약해지지요. 그럴수록 소화를 도와주는 조합이 필요합니다. 깻잎만 먹거나 두부만 먹는 것보다 함께 먹는 것이 훨씬 효과적이었습니다. 크게 조리하지 않아도 됩니다. 두부를 데쳐 깻잎 두세 장 섞어내면 그게 곧 장을 위한 하루 한 끼가 됩니다. 이 조합은 실제 영양조리 전문가들도 자주 권하는 방식이라고 들었습니다. 세 번째로는 조금 의외일 수 있지만 꽁치 통조림을 꼽고 싶습니다. 깻잎의 루테올린은 꽁치에 들어있는 오메가쓰리와 만나면 혈관을 복구하는 속도가 빨라집니다. 저는 처음엔 그 조합이 어울리지 않는다고 생각했지만 깻잎을 잘게 썰어 함께 무쳐 먹어본 뒤 생각이 달라졌습니다. 맛도 좋은데 몸의 무거움이 줄어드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그런 날은 아침에 혈압도 조금 더 안정되는 것 같았습니다. 특히 혈관 건강이 고민이신 분들이라면 이 조합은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깻잎이 항산화를 담당한다면 오메가쓰리는 혈관에 남은 흔적을 정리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두 역할이 겹치지 않고 이어지는 조합이지요. 저는 이 조합 덕분에 깻잎을 끊지 않아도 된다는 안도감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세 가지 조합은 복잡한 조리도 필요하지 않고 특별한 재료도 아닙니다. 이미 알고 있는 재료이고 지금도 식탁에 올라올 수 있는 음식들입니다. 그런데 그 조합이 바뀌는 순간 깻잎은 그저 익숙한 반찬이 아니라 뇌와 혈관을 돕는 보약 역할을 하게 됩니다. 중요한 건 종류가 아니라 만나는 방식이라는 사실입니다. 그 방식을 알고 나면 깻잎은 손쉽게 건강식이 될 수 있습니다. 좋은 궁합 음식이 있다면 반대로 깻잎과 만나면 몸 안에서 나쁜 방식으로 작동하는 음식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저는 이 사실을 알게 된 뒤로 깻잎을 무조건 많이 먹는 것이 아니라 어떤 음식과 만나는지를 먼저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깻잎은 섬세한 식품입니다. 제대로 만나면 뇌와 혈관을 돕고 잘못 만나면 몸 깊은 곳에서 손상을 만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특히 육십 세 이후라면 일상적인 식습관과 연결돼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가장 먼저 조심해야 할 조합은 설탕이 들어간 소스나 잼류입니다.
깻잎을 샐러드처럼 먹기 위해 달콤한 소스를 뿌리거나 샌드위치에 넣어 잼이나 드레싱과 함께 먹는 경우가 많습니다. 문제는 당분이 들어가면 깻잎의 항산화 성분이 먼저 분해된다는 점입니다. 깻잎을 먹는 목적은 활성산소를 줄이는 데 있는데 설탕이나 액상과당이 먼저 흡수되면 그 항산화 성분이 당분을 대처하느라 제대로 작동하지 못합니다. 결국 혈당이 빠르게 올라가고 혈관은 염증 반응을 일으키기 시작합니다. 실제로 이런 식단이 반복되면 혈압이 급격히 상승하거나 아침에 머리가 무거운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저는 이 문제를 겪고 난 후로 샐러드 소스와 잼을 거의 끊었습니다. 깻잎은 담백하게 먹을수록 진짜 역할을 합니다. 두 번째로 피해야 할 조합은 튀김 요리와 함께 먹는 방식입니다. 특히 돈가스나 치킨처럼 기름에 바삭하게 튀긴 음식과 깻잎을 같이 싸 먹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여기서 문제가 되는 것은 튀김 기름 속에서 발생하는 산화물들입니다. 이런 기름은 몸속 활성산소를 급격히 늘리고 깻잎 속 항산화 물질은 그 산화물부터 처리하느라 금방 소모됩니다. 즉, 깻잎이 혈관과 염증을 지켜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튀김의 독성을 중화하는 데 사용되고 버려지는 셈입니다. 특히 고지혈증이나 심장질환이 있는 분들이 이 조합을 자주 먹으면 심장이 두근거리고 손발이 저릿해지는 증상을 경험하기 쉽습니다. 깻잎을 넣어 먹었는데도 오히려 몸이 더 피로해졌다면 이 조합을 의심해 봐야 합니다. 세 번째로는 젓갈이나 짠 반찬류가 있습니다. 깻잎 장아찌 역시 이 범주에 포함됩니다. 이 조합의 가장 큰 문제는 나트륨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나트륨은 몸에서 배출되기 어렵고 혈압을 빠르게 올리는 요인이 됩니다. 여기에 깻잎의 칼륨이 함께 작용하면 신장은 두 가지 균형을 동시에 잡아야 하기 때문에 부담이 커집니다. 배출하지 못한 칼륨은 혈액 속에 남아 불안을 만들고 심장 리듬 역시 불안정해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고혈압이나 당뇨가 있는 분들이 이런 식사를 반복하면 심장 두근거림이나 호흡 이상 증상이 나타나기도 하며 그 증상이 반복되면 뇌졸중 위험까지 커집니다. 저는 병원에서 이런 경우를 여러 번 보았고 깻잎만의 문제가 아니라 조합의 문제라는 결론을 얻게 되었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세 가지는 모두 우리가 흔히 먹는 음식들입니다. 그래서 위험하다는 사실을 더욱 쉽게 놓칠 수 있습니다. 깻잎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잘못된 방식이 몸을 무너지게 만든다는 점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나이가 들면 음식은 맛보다 반응을 보고 선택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제가 생활에서 느낀 변화 역시 그런 방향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깻잎은 여전히 좋은 식품입니다. 그러나 어떤 음식과 만나느냐가 결과를 결정합니다.
독이 될지 보약이 될지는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깻잎을 잘 다루면 몸은 서서히 회복의 방향으로 돌아서고 아침의 컨디션이 분명히 달라집니다. 깻잎을 안전하게 먹기 위한 첫 단계는 세척법입니다. 잔류 성분이 남을 수 있기 때문에 흐르는 물에 잠깐 씻는 것으로는 부족할 수 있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물에 오 분 정도 담가두고 그 후 깻잎 뒷면을 손끝으로 가볍게 비벼주는 것입니다. 이 방식이 제거 효과가 높다는 실험도 있었습니다. 소금물이나 베이킹소다를 아주 소량 섞어서 사용해도 좋습니다. 세척만 잘해도 깻잎을 훨씬 안심하고 먹을 수 있게 됩니다. 조리법에서도 중요한 기준이 있습니다. 깻잎은 강한 열에 오래 노출되면 영양소가 빠르게 줄어듭니다. 그래서 볶음보다는 찜이나 무침 형태가 훨씬 좋습니다. 실제로 저는 깻잎을 데칠 때 이십삼 초 정도만 넣었다가 바로 건져내려고 합니다. 너무 오래 데치면 무늬만 깻잎이 되고 항산화 성분은 대부분 빠져나가 버린다고 합니다. 이렇게 짧게 데친 깻잎은 된장국이나 달걀찜에 넣었을 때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복잡한 조리 과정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조리 시간을 줄이는 것만으로도 깻잎은 충분한 힘을 발휘합니다. 또 한 가지 기억하시면 좋을 습관은 섭취 시간입니다. 깻잎을 하루 중 언제 먹느냐에 따라 체내 흡수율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이 말하는 가장 좋은 시간은 오후 두 시에서 네 시 사이입니다. 이 시간대는 소화 기능이 비교적 안정되고 혈당이 올라가기 쉬운 시간입니다. 깻잎은 혈당 조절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때 먹으면 그 역할이 효과적으로 작용한다고 합니다. 저는 오후 간식 시간에 깻잎을 활용하기 시작했고 그때부터 밤에 소화 불편함이 조금씩 줄어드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보관 역시 중요한 요소입니다. 깻잎은 냉장고에 그냥 두면 금방 시들고 영양소가 빠지기 쉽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종이 타월에 싸서 보관하는 것입니다. 종이 타월로 감싼 뒤 지퍼백이나 밀폐 용기에 넣어두면 수분을 적절히 유지하면서 영양소 손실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이런 작은 관리가 깻잎의 역할을 지켜줍니다. 실제로 이 방식으로 보관했을 때 삼 일 이상 깻잎의 선명한 색과 식감이 유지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깻잎을 먹는 방식을 앞으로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 도움이 됩니다. 첫째, 많이 먹는 것이 아니라 꾸준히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깻잎은 약처럼 먹어야 합니다. 둘째, 어떤 음식과 만나느냐가 결과를 좌우합니다. 셋째, 세척과 보관을 통해 깻잎이 가진 힘을 지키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 기준을 지키고 나서부터 저는 식탁이 달라졌습니다. 깻잎은 반찬에서 건강관리의 기준으로 바뀌었습니다. 깻잎은 여전히 좋은 식품입니다. 다만 이전과 같은 방식으로 먹으면 이전과 같은 결과만 반복될 수 있습니다. 방향을 바꾸면 몸은 반응합니다. 저는 그 사실을 경험했고 지금도 실천하고 있습니다.
깻잎은 끊어야 할 음식이 아니라 방식만 바꾸면 우리를 지켜주는 음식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조리법과 세척법, 섭취 방법은 복잡한 것이 아닙니다. 단지 깻잎의 성분을 지켜주기 위한 최소한의 배려일 뿐입니다. 이 작은 배려가 쌓이면 몸은 천천히 반응하게 됩니다. 아침이 조금 덜 무겁고 속이 덜 더부룩하고 손발 저림이 줄어드는 경험을 하게 되지요. 저는 이 변화를 직접 느끼면서 건강은 거창한 결심보다 작은 방향의 반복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건강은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지 않습니다. 천천히 쌓이고 또 천천히 무너집니다. 깻잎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무조건 많이 먹는다고 좋은 것이 아니고 무조건 끊어야 하는 음식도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먹는지는 그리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어떤 조합을 선택하느냐, 어떤 방식으로 먹느냐, 그리고 몸이 보내는 반응을 얼마나 세심하게 살피느냐입니다. 이 세 가지가 맞아떨어질 때 비로소 깻잎은 좋은 친구가 되어줍니다. 저는 이 기준을 지키기 시작하고 나서부터 깻잎을 두려움이 아닌 신뢰의 시선으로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식탁이 바뀌면 하루가 바뀌고 하루가 바뀌면 몸의 흐름이 달라집니다. 깻잎은 그 흐름을 시작하기에 적당한 식품입니다. 특별한 도구가 필요하지 않고 비싼 영양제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이미 식탁에 있는 익숙한 음식 하나가 방향을 바꾸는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깻잎은 그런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식품입니다. 하지만 그 역할은 우리가 올바르게 다루어 줄 때만 드러납니다. 그 기준을 알고 나면 깻잎은 반찬이 아니라 건강의 기준이 되어줍니다. 이제 깻잎을 다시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건강은 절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이미 집에 있고 이미 식탁에 있고 이미 우리의 습관 속에 들어 있습니다. 다만 그 습관의 방향을 바꾸는 일이 필요할 뿐입니다. 마음이 편안한 방향으로 음식을 바라보고 몸이 부담 없이 받아들일 수 있는 방법을 선택한다면 건강은 반드시 반응합니다. 저 역시 이 과정을 통해 몸의 회복력을 조금씩 느끼고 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다시 식탁을 바라보는 눈을 바꿔주었기를 바랍니다. 깻잎은 충분히 우리를 지켜줄 수 있는 식품입니다. 다만 반찬이 아니라 전략으로 다루어야 한다는 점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앞으로도 이런 식품들의 진짜 역할과 방향을 차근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위해 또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